저희 동네에 국밥집이 새로 생겼다 해가지고 이거 가서 직접 먹어봐야 되니까 국밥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네, 와이프 지금 가기 싫다고 하는데 맨날 국밥 먹는다고 뭐라 하거든요. 네. 아니, 제 신발이 도로 한가운데 저 국밥 먹으러 가려다가 지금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신발 벗고 갔나 보네요. 네, 국밥 슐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런 건 태어나서 처음 먹는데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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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개가 들어가 있는 조개 돼지국밥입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개 많이 들었어. 있다 있다. 맛이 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커피도 one shot no break station. 커피도 국밥 먹듯이 먹는 남자. 그는 최이야.
국밥이다. 커피는 국밥이다. 네, 감사합니다.
최이야가 살려 보내주려 했다가 다리 뜯어버렸습니다. 사죄하세요.
아니, 햄스트링이 끊어졌어.
사죄하세요. 미안하다.
다시 다리가 생겨.
거짓말하지 마.
진짜. 와, 다리 하나로도 서든어택 점프로 저렇게 뛰어버리네. 부럽다. 지금 집에 있었는데 아랫집에서 연락이 왔어요. 폭포가 떠래. 폭포가 아랫집에. 지금 집을 나가야 됩니다. 네.
감자 먹방 시작합니다.
어디서 많이 본 막는 방법인데? 서울에서 설치되어 있고 있어.
아.
누워서 들어갔다. 완전 세다. 생각해보니까.
고맙습니다.
와이프한테는 저 전국체전보다 더 중요한 형제 그 운동회가 있어가지고 체육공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착했고 걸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봐봐.
자, 우리 아빠 응원단 아빠 어디 가셨어요? 응원단 빨리 나오세요. 백팀 화이팅 한번 하자. 백팀 화이팅! 백팀! 선물로 드립니다. 이야, 잠깐만. 자, 엄마 아빠는 던지면 안 됩니다. 우리 친구들만 던져야 돼요. 무거운 팀이 이기는 거예요.
무거운 척. 무거운 척.
자, 하나, 셋, 들어주세요. 셋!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재 운동회 중이에요.
백팀 승리! 여기는 대가져가 주시고요.
재미있었어?
오늘 저녁은 와이프랑 오붓하게 네, 더 뷔페 앳 인터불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옆으로는 금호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기 대기.
오늘의 포부를 말씀해 주십시오.
이제 싸움을 시작해보지.
면이야.
미친놈이야. Hot food, 뜨거운 음식이란 얘기죠. Hot food, 예. 뜨거운 요거 baby food, 애기들 음식이란 얘기고. 예. 이거부터 우리 두 개, 이거 두 개 들어왔어. 이거부터 먹자.
나는
야, 양송이 스프부터 해가지고 와, 간장새우 엄청 좋아하는데 메로구이, 간장새우, 관자에다가 가리비도 있고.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한 잔 먹어봐.
여기 관자. 와, 차돌.
맛있어?
바로 느껴진다 향이. 네, 현재는 1인당 64,000원 정도 하는데 뭐 저 수도권 쪽으로 비교해 봤을 때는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관장새우. 얘는 항상 미친놈이야 얘는.
응? 육회 맛집이네.
응?
육회 맛집이야.
라운드 2. 오!
응. 맛있다, 맛있다.
아, 애매한데? 예, 저 거짓말 안 하니까 이건 좀 나. 큰일이다.
그런 나약한 소리 하지 마.
벌써 배부르기 시작했다.
그런 나약한 소리 하지 마.
큰일이다. 한번 계속해서 네, 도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최 감사합니다. 오늘 먹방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제 나가서 결제해야 될 일만 남았는데 막막합니다. 막막해. 이럴 때는 뭐다? 신용카드다. 신용카드다. 한 달 뒤를 생각한다. 지금 그냥 당장 현실을 피한다. 제가 지금 신용카드를 하나 카드만 쓰거든요.
자기는
왜 하나 카드만 쓰는지 아세요? 하나만 쓰려고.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지금 소화시킬 겸 동성로 한번 가서 좀 걸어볼까 합니다. 네. 아, 맞다 맞다. 어딘지 알겠다. 어딘지 알겠다.
좋다 좋다. 젊음이 좋다.
이쁘다 이뻐.
뭐라고? 제가 이뻐 내가 이뻐.
젊음은 못 따라가.
나도 젊거든?
32살이면 다 끝났지 이제.
<laughs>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스파크랜드네. 얼마 전에 또 곽튜브가 예, 여기 나왔었죠. 네, 스파크랜드.
어, 정말로? 배가 너무 불러. 나 좀 업어줄래?
그 주머니 넣어버려.
왜 내 말에 대답을 안 해?
동성로 중심에서 느끼는 짜릿한 스파크랜드 감사합니다.
세 번.
미세먼지를 제거하였습니다.
100km가 넘어가지고 다 탈 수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나 봐. 우와.
와, 무서울 것 같은데 선생님. 안 무섭겠지?
어, 그만.
오! 아, 좀 무섭다. 야, 저기.
어디?
아, 가만있어! 미친! 야, 미친, 또라이야!
아, 좀 보자.
야, 가만히 있어, 앉아! 야, 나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야! 야, 아, 저기, 제발, 제발, 제발 하지 마. 야, 잠깐만! 야, 왜 무섭지? 야! 야, 진짜 흔들리면 안 된다니까. 이거 다 떨어지고 맞단 말이야, 뉴스로. 으아! <laughs> 밑에 봤어?
<laughs> 롤러나 타클. 아, 잠깐만, 느낌 이상해. 아, 바이킹 타는 것 같아, 바이킹.
쭈쭈.
야, <laughs> 진짜 장염을 부숴버린다 여기서.
장력이 부숴버린.
가만히 있어. 발가락이 지릿지릿해 진짜로.
아니 여기 바로.
아, 가만히 있어. 야, 절대 안 탄다 이제. 야, 6,000원짜리 하나. 아, 하지마.
뭐해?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무서워?
아니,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
아니 자기 뒤에가 아무것도 없어. 더 무서워.
그래, 아까 내가 올라갈 때 그랬다니까?
어? 지금 다 봐봐.
올라갈 때 그랬다니까? 뭐하러 봐, 무서운데.
자기 여기서 떨어지면 우리 죽겠지? 요 정도 높이에서?
시체도 못 찾아. 대가리 현풍에 가 있고 지금 다리랑 손이랑 발이 경산에 가 있다고. 이제 시체도 못 찾아 지금.
자기야 요 정도 높이는 살 수 있겠지 우리?
몸통하고 머리는 붙어 있는데 그냥 저 자리에서 즉사. 이거 페인트 칠. 끝. 소화 다 됐습니다. 소화 다 됐어 지금. 배 이만큼 처음 불렀는데 지금 소화가 다 돼버렸어. 감사합니다. 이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베레스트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예, 네. 돈 아까워. <laughs> 더 올라가. 조금만 더. 오케이. <laughs> 야, 뭐야 이거. <laughs>
가르쳐 주시는 것 같은데?
어, 갔다 와. 어, 갔다 와. 오, 무서운데 이것도. <laughs> 신랑, 네, 결혼하는 한정훈 선수입니다. 네, 수원시청에서 저랑 5년간 한솥밥을 먹었던 한정훈 선수의 이번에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췌이야TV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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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절이라고 제가 또 드릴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읽어주시면 되시고 다음으로 부분도.
네, 네. 지금 네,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굉장히 긴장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신랑과 신부의 행복을 진심으로 소망하는 한 사람으로서 신랑이 입장할 때 하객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여기까지 시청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조만간 빠르게 빠르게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자요.
벌써 신나. 잘못됐나 봐.